잘한다! <laughs> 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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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너 그렇게 달려도 양치질 해야 돼. 양치질 하자. <laughs> 잡혔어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<laughs> 양치질 하자. 어? 그래도 해야 돼. 아이고, 양치하자. 누나는 양치질을 시킬 거지롱. 양치하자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어, 싫어. 어, 싫어. <laughs> 어, 그래. 네 하고 싶은 만큼 버텨봐. 언제까지 버티나 한번 보자, 크림아. 그래. 그래. 잘한다. 잘한다. 다 버텼어? 이제 와. 이제 양치하자. <laughs> 아니야? 아직도 아니야? 아직도 아니야? <laughs> 아직도 아니야? 그래. 한번 버텨봐. 이제 지쳤지? 이제, 이제 양치하자. <laughs> 아, 싫어? <laughs> 그래도 해야 돼.